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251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6권 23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불의 혀 같은 성령을 내려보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구호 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오늘의 말씀은 지난 시간에 뭐라고 끝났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마지막 말씀을 하실 때 even as he spoke, 그분이 말씀하신 바로 그때 many believed in him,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믿었다. 이 얘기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Jesus and Abraham이라는 에피소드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들어보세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별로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1월 1일부터 계속 저하고 같이 공부한 분들은 거의 다 들릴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중간에 편입하신 분들도 어렵다 그러지 마시고 매일같이 낭송하고 쓰기하고 그러면 몇 달 내로 환하게 들립니다. 자, to the Jews.
To the Jews
Jews가 뭐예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who had believed him,
어떤 유대인들인가 하면은 who had believed him, 그분을 믿었던 유대인들. 바로 앞절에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even as he spoke, 그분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때에 many believed in him, 그분을 많은 사람이 믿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얘기입니다. 그 믿었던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if you hold to my teaching, 만약에 너희들이 hold to my teaching, 내 가르침을 hold 한다면, hold라는 게 뭐예요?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hold. hold가 붙드는 거죠. 이렇게 붙드는 건데 to가 딱 붙어가지고 내가 한 teaching에 대해서 꽉 붙들고 그대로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하나 배웠으면은 아, 이 말씀 그대로 붙들고, 그냥 붙들고만 있으면 알아. 그냥 붙들고만 있으면 안 되고 이대로 사는 거예요. 그거를 hold to my teaching. If you hold to my teaching. 내 가르침대로 너희들이 행동하고 살아간다면, 그걸 그대로 지키고 살아간다면, 이런 말이에요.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you are really my disciples. 너희들은 진정한 나의 disciple이 되리라. 만약에 너희들이 내가 가르친 대로 그대로 지키며 산다면 you are really my disciples. 나의 진정한 제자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 들으니까 좀 기운이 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약간 좀 겁나지. 내가 제대로 hold to his teaching을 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teaching을 hold to를 하고 있나? 아닌가? 반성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시면서 then 그렇게 된다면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너희들은 진리를, truth가 뭐예요? 진리. 너희들은 진리를 알 것이며 and the truth.
and the truth
그 진리가
will set you free.
set you free. 너희들을 set free 해줄 것이. set free가 뭐예요? 뭐 포로로 잡았다든가 그걸 무죄로, 뭐 무죄라기보다 풀어주는 거. 이렇게 set free. 또 노예, 이 당시에 set free 그러면은 노예. 노예는 완전 주인의 소유물이잖아요. 평생. 뭐 죽이든 살리든 팔아먹든 주인 마음인데 그거를 set free 해주는 수가 있어요. 또는 감옥에 들은 죄수를 풀어주고 이런 게 set free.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 멋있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게 저 연세대학교 교훈이죠. 연세대학교 교훈이 두 개야. The truth and freedom. 그러니까 진리하고 자유. 그 진리하고 자유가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그래서 연세대학 정문에 이렇게 보면은 돌에다가 이렇게 써놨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써있는 얘기가 어디서 나왔다? 요한복음 8장 32절. 이게 보통 외울 때 요832, 요832, 요832가 이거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자, 처음부터 한번 쫙 나가봅시다.
To the Jews
To the Jews, 그 유대인들에게, 어떤 유대인들인가 하면은 who had believed him, 그분을 믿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너희들이 내 가르침을 지키고 살면은, 내 가르침을 hold to, 붙들고 놓지 않고 꼭 붙들고 그대로 산다면
you are really my disciples.
you are really my disciples. 너희들은 진정한 너희들은 진정코, 진정한이라기보단 진정코, 너희들은 진정코 my disciples, 나의 제자가 되느니라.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그러면 you will know the truth. 너희들은 진리를 알 것이며 그 진리가 will set you free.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근데 이 진리, 이 해석은 그런데 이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여기서 말씀하시는 진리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다. 예수님은 구세주이시다. 요것이 진리예요. 그거를 믿으면, 그러니까 뒤에서도 이제 또 얘기가 나오겠지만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eternal life, 영생을 얻는 것이라는 얘기가 여러 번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를 붙들고 있으면 돼요? 하나님과 예수님만 붙들고 살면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는 천년 만년 살 것처럼 막 돈을 모으고 뭐 움켜쥐고 투쟁을 하고 그러지만은 그래봐야 100년 살기가 힘들다니까. 근데 나머지 딱 살다가 죽고 나면은 eternal life 기다리고 있는데, 이 eternal life가 천국에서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천년만년 살 것이냐, 아니면은 저 지옥에 가서 불구덩이 속에서 이를 갈면서 비명을 지르면서 영원히 살 거냐, 그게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잘해야 돼요. 지금 잠시 뭐 내가 돈이 많이 생겼다, 뭐 권력을 많이 잡았다, 그래갖고 그게 천년만년 갈 것 같지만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은 뭐 그 떵떵거리던 그 진시황이 그렇게 오래 살으라고 그랬는데 젊은 나이에 죽어버렸잖아. 수없이 많지요, 얘가. 그 돈 많던 부자들 전부 다 한 줌의 흙이 돼서 지금 뭐 어디 가서 있는지 몰라. 어? 저 아래에 있는지 저 위에 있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근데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그렇게 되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너희들은 진리를 알 것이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 것이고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will set you free. 너희들을 자유롭게 풀어놔 주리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내용은 여러 번 읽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문법을 좀 봅시다. 더과거가 하나 나왔는데 이 몇 번 설명드린 거예요. 더과거라는 게 뭐예요? had 다음에 과거 분사를 쓰는 겁니다. 언제 쓰냐? 과거 문장이 있을 때 과거보다 더 과거인 얘기를 할 때 보통 이 더과거를 씁니다. 문법 시간에는 보통 대과거라고 그러는데 저는 더 쉽게 더과거라고 그래요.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누구냐? Who had attended the meeting, 그 미팅에 참석했던 사람들에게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이렇게 그가 말한 것보다 참석한 것이 먼저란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씁니다. 이게 원칙은 이렇게 딱 써야 되는데 요새는 문법이 좀 느슨해진 경향이 있어요. 현대로 오면서. 뭐야, 그렇게 빡빡하게 사냐, 대충 살지. 이런 경향이 있어서 그냥 보면은 to the people who attended the meeting, he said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새 와서. 그 다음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who had known about the matter, 그 사항에 대해서 알았던 사람들에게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To the people who had been interested in the issue, 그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에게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말한 것보다 여기 나타난 사항이 먼저다 하는 뜻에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원문을 보면 to the Jews, 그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누군가 하면은 who had believed him, 그를 믿었던 그 유대인들에게 Jesus said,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익숙해졌죠? 쫙 한번 나가봅시다.
To the Jews
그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이 누구냐?
who had believed him,
Who had believed him, 그를 믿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만약에 너희들이 내 가르침을 붙들고 지키면서 산다면
you are really my disciples.
You are really my disciples. 너희들은 진정코 나의 제자들이니라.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그러면 you will know the truth. 너희들은 진리를 알 것이며 and the truth, 그 진리가 will set you free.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너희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굉장한 말씀이죠. 이거 암송, 보통 암송 구절로 많이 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왜냐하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묶여서 사는 게 많잖아요. 어떤 때는 뭐 돈 버는 거를 위해서 필생의 힘을 다해 갖고 하고, 어떤 때는 진급하기 위해서 그냥 눈이 벌게 가지고 애를 쓰고, 어떤 때는 또 사랑하는 애인과 결혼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뭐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고서 가르침대로 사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 자질구레한 세상사에서 set free, 자유롭게 되는 거야.
자, 들어볼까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한 번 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자, 따라해 볼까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한 번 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한 번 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자, 이번에는 shadowing 들으면서 듣는 순간 그대로 같이 말해보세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한 번 더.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아, 좋죠? 말씀이 와서 착착 감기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누르시고 또 일가 친척에게 공유를 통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10분 동안 반복 낭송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To the Jews who had believed him, Jesus said, "If you hold to my teaching, you are really my disciples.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